왼쪽에는 소고기, 오른쪽에는 닭고기, 왼쪽에 소고기를 지나면 돼지고기. 그렇죠? 요즘 삼겹살 참 많이 먹어요. 이거 썰어서 나오기도 하고. 요게 요즘 대박이죠. 지난번에 우리 김치찌개 할 때 뭐 넣어 먹었는데 스카치 필렛 목살 아주 맛있고요. 오, 이런 건 또 뭐 지나갈 수가 없지. 애들 한 끼 던져주면 잘 먹겠는데? 레몬 허브, 페리페리, 세일하는 거, 마감 임박 세일. 쫙 피고. 야, 요구르트, 커스터드 있고 치즈 있고, 그 다음에 베이컨 햄들 쫙 있고, 계란 있고, 오렌지 주스. Aisle 3 chips. 아, 요즘 진짜 칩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지. 미쳤어.
반값인데 2불 40이.
그러니까 이게 6불.
근데 어떤 거 반값짜리 4불짜리도 있어. 누가 먹어? 어? 솜사탕이다.
어디?
너무 고급진 사탕.
진짜 12불이야. <laughs>
응?
잘
배 쪽에다 놓고.
바들, 뮤즐리 바도 있고, 비스켓.
아이폰은
맞아? Low sugar?
네, 요즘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 oat milk.
맛없지 않나?
피자 soy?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우리가.
아니, 그게 아니고 sugar가 낮아서.
어. 아, 아니 어? 이거 맞을걸요?
그래요?
원래 low sugar로 돼 있을걸요? 다른 거 아예 sugar가 없을걸? 아, chips. 정말 종류도 많지. 그 다음에 frozen veggie, 아이스크림, 슬라이스 피자. 아, 여기 냉동고들이 쫙 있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이게 그 뭐지? 그 뭐라 그러지?
섬유유연제?
그거를 대신해서 이 sanitizer를 쓰더라고.
소독까지 되는구나.
그래서 이게 굉장히 빨래가 상쾌하대.
그러면 <laughs> 이거 반값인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 콜스에서 지난주에 놓쳤는데 사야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이걸 살까요?
그거밖에 없는데요, 지금?
이거 fresh.
그것도 똑같은데, 아, 네.
아니, 이게 향을 고르라 이거죠.
향이 뭐뭐가, 어? 똑같아 보이는데요?
이거 할까, 이거? 이거?
네.
맞죠, 이거?
네.
Floral.
몇 개 사요, 그러면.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이게 몇 번을 쓸 수 있나?
얘하고.
좀 이게 왜냐면 이게 섬유 유연제 대신 내는 건데 가격 대비 비슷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것도 비싸거든.
지금 반값이니까.
얘를 두 개, 그럼 얘랑 얘를 하나 살까?
네, 얘도,
얘는 구겨져서 이런 거는 안 사요.
네, 구겨진 거 말고.
네, 안 구겨진 거.
그럼 하나 더. 패스. 걔도 마찬가지여 보이는데.
그럼 정리를 다시 해주고, 자, 조금 더 구겨지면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하겠어요.
<laughs> 네.
섬유유연제 대신
오늘도 이 저기 노란 딱지가 참 많네요.
네, 저희가 산 거 다 노란딱지.
마음이 참 흡족하네요.
네.
Let's go.
네.
또
세제도 지금 세제도 가격이 괜찮은데요?
어?
네. 아, 우리 좋아하는 우리 홍콩만두 <laughs> 사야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네, pork chive dumpling.
전화 좀 할게요.
네. 우리가 5명이어서 한 4개는 사야 돼. 또 이럴 때 아니면 못 사니까. 이게 300g이어서
크림칩.
여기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 중에 하나죠.
<laughs> 아, 근데 요즘 이 예전처럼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싸지 않아요.
<laughs> 떨이 코너. 아, 드라마틱.
아니, 예전에 정말 행복했거든요.
네.
요즘 좀 초심 잃었나 봐요.
폴로 좀 더 살까요? 네, 폴로 좀 더 사죠.
왜요?
폴로 애들 좋아할 텐데.
별로? 나만 좋아하는 이거 근데 이게 하는 거 처음 보는데?
99센트면. 한 5개만 사죠. 92센트면 뭐.
아니, 5개까지는 아니고 5개 사죠.
네. <laughs>
<laughs> 그렇죠. 뭐.
네. 자.
이거 항상 옛날 노래가 나와.
그러니까 치즈, pork snack.
Manic Monday.
여기 끝까지 갔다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이스크림 계속 있고, 호주는 불라를 많이 먹어요. 그죠? 호주 회사인 것 같아요. 코너 있어도 정말 고급. 요즘 하겐다즈도 많이 나왔고, 잡화들. 화장품도 세일 많이 하고. 8번은 헤어, 그 다음에 약들도 팔고, 그다음에 7번이 제가 좋아하는 oral care 팔고요. 상품권도 팔고, 9번 가면 카드도 있고, 주방용품도 있고. 아, 이런 사람 꼭 있어요. 응? 사다가 마음에 안 드니까 그냥 콜라랑 <laughs> 칩스. 아이고.
잡지. 우리 아내가 Vogue 뭐 이런 것도 보고 그랬는데 이걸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프랭키. 한동안 줄기차게 봤던 것 같아요. 우리 애들이 또 이런 거 좋아하고 젤리 만들어 먹는 거. 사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두면 젤리 되는 거. 아우, 여름에 이 쭈쭈바 정말 싸게 얼려서 먹는 Zooper Dooper. 아, 그다음에 요즘 자, South Asian. 그러니까 international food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South Asian 있고, 이 Asian 있고, 여기 또 한국 것도 많이 팔고, 간장도 여기서 사 먹고, fish sauce도 여기서 사 먹고, 그다음에 각종 면들, 중국면, 베트남면 다 있고요. 찹쌀가루, 옥수수가루 다 있고, 우리 지난번에 호박 줬을 때 타피오카 1불 90이네요. 잘못된 정보였네요. 그다음에 라면들, 또 너구리, 신라면, 진라면 이거 다 들어와 있어요. 그렇죠. 김치 안 맵게 나온 거 안성탕면도 와 있네. 그다음에 시에 파스타들, 파스타, coffee and tea, 음료수들. 한국 음료수 가격이 많이 올랐을 텐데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콜라 한 병에 3불 55. 비싸요. 한국도 한 3,500원 하나요? 모르겠네요. 체리 처리 사러 왔습니다. 호주 체리가 진짜 맛있어요. 딸기는 단맛은 없는데 신맛과 향은 참 강한 것 같아요.
바나나 8불이야? 이건 좀 비싼 거고. 얘는 얼마니? 6불. 킬로에 6불이니까. 요즘은 귤철인 것 같아요. 아, 키위도 맛있더라고. 네, 비싸. 그다음에 크리스피 크림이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솔직히.